끼키입니다.
오늘도 제 친구 게스트, 이름은 안 말해드리고 게스트 첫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끼키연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다같이 윷놀이. 제가 설날 특집으로 다같이 윷놀이를 하려고 했는데 설날이 벌써 지나가 버렸네요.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같이 윷놀이 게임 플레이하기. 개인전 2명, 3명. 개인전 3명으로 가겠습니다. 사용자 준호, 둥이, 시연. 결정. 1등 10, 2등 5, 3등 마이너스 5 완료. 야, 이거 어떡해? 내가 누구야? 흔들거나 서치. 걸. 뭐야, 이거? 노잼인데? <laughs> 내가 누구야? 얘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야?
니 차례야, 니 차례야.
아, 내가 준호구나.
한유.
아, 내가 준호구나.
응.
아이씨.
한유.
아, 얘 이상해. 그냥 일부러.
벨지야. 아, 빠꾸.
얘 약간 일부러 그런 것 같은. 이거 주작 게임. 걸. 이런. 아, 노잼인데? 시연. 아, 내가 준호구나. 아씨, 아씨, 아씨. 아, 시연이가 좀 잘하네. 뭐야? 왜 니 맘대로 해? 잡았다, 요놈. 아싸, 한 번 더. 또. 아니, 노잼인데. 준호가 나구나. 맞고돼요. 아싸. 오, 좋은데? 윷. 잡았다, 요놈. 걸. 요놈을 여기다가 이동시키고, 요놈을 여기다가 이동시키겠습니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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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게스트. 이거에 어떻게 생각하나요? 재미있다, 재미없다?
노잼인 것 같습니다.
오! 좋은데? 잡았다, 이놈. 안 잡았어? 어? 뭐야? 버그 아닌가요? 잡았는데? 아닌가? 어? 아싸. 개 나와라. 이럴 땐 더럽게 안 나오네요. 이번 판은 그냥 이거 한 판만 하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재미없고 재미있기 때문이죠. 개양이가 나겠습니다. 시연이 개. 이동 빠꾸대요. 아, 더럽게 안 나오네. 얘로 개로 잡았다 이놈 걸. 아, 또 못 잡네. 개 좋아. 잘했어. 너무 스무스해 지금. 걸릴 듯 말 듯 기억이 날 듯 말 듯한 스무스한 기분이. 나랑 잡을 것 같은데? 어, 뭐야? 두 개 잡았다는 두 개. 아! 게이득! 좋았어! 지금 걸리든 말든 도! 내 맘대로 안 나오네. 노잼인데 이거 안 하면 되나? 하지만 설날 특집이기 때문에 잡았다 이놈. 걔 지금 스무스해요. 지금 걸릴 듯 말 듯한 스무스한 이런 느낌적인 느낌 아시죠? 오씨, 나 아니구나. 재미없는데? 재미없는데 이거 해야 되나? 안 해도 되죠. 이거 말고 오늘 또 다른 영상 찍을 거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끼키윤 채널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안 봐주는 사람은 오케이, 스무스 지금. 전 요놈을 잡으려고 합니다. 아! 나 똑똑하긴 하네. 바보일 줄 알았는데. 좋아. 스무스한 기분 아시죠? 지금 스무스해. 뭐가 나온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운이 엄청나게 없군요.
뭐야? 왜 얘 맘이야? 아! 오, 이렇게 흔들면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세 개 없어요. 와! 얘 좀 잘 나왔네. 잡히는 거 아니지, 저거. 다 잡히면 저거 짱 빡치는 건데. 아, 이거 빡치는데? 잘하면? 다음 판에 거리 나와야 됩니다. 거리 안 나오면 전 지는 거예요. 자! 우와! 두. 그러면 끼키윤 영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